무기력증을 부르는 5가지 습관. 게으름은 쇠붙이의 녹과 같다. 노동보다 더 심신을 소모한다. 대체로 무기력증은 백수들에게서 많이 생긴다. 일이 잘 안 풀리다 보니 의욕이 안 생기고 사람 만나기도 싫다. 물론 직장인 중에도 무기력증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다. 세상 왜 사는가 싶기도 하고 모든 게 부질없이 느껴질 때도 있다. 어쨌든 백수든 직장인이든 무기력증에 빠지는 사람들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 1. 불규칙한 생활. 새벽에 일어나 아침 운동하는 사람은 거의 예외 없이 활력이 넘친다. 이런 라이프 스타일은 그 자체가 무기력증 예방에 최고지만 의지력이 아주 강한 사람만 실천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다. 우리도 이렇게까지는 못해도 최악의 생활 습관 정도는 피할 수 있다. 몇 시가 됐든 늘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기르자. 특히 밥을 제때 챙겨 먹는 게 중요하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깨지면 삶의 균형이 무너진다. 2. 부정적 사고. 사람은 일이 마음대로 안 풀릴 때 무기력증에 쉽게 빠진다. 부정적인 사고는 그 어떤 경우에도 도움이 안 된다. 일부에선 냉정한 현실 인식을 위해 비판의식도 중요하다고 하지만 비판의식과 부정적 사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다. 현실감 떨어진다는 말을 들을 만큼 낙천적으로 생각하자. 이건 자신을 위한 전략적 마인드다. 할 수 있으면 부정적 뉴스를 피하고 희망적인 기사 위주로 골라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3. 게으른 대외 활동. 대외 활동이 전혀 없는 타입들은 무기력증에 쉽게 빠진다. 여기서 대외 활동이란 단순 업무로 사람 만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다. 남 시켜서가 아니라 자기 의지로 자발적 만남을 의미한다. 워커홀릭들도 무기력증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개인적 시간과 인간관계가 전혀 없다 보니 생기는 문제다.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다른 이와 친목을 도모하지 않고 산다면 도심에 살아도 무인도에 와 있는 기분이 들 것이다. 4. 부족한 소비 활동. 소비 활동이라는 게 꼭 돈이 있어야만 가능한 게 아니다. 밖에 나가 눈요기하는 것도 소비 활동의 일부다. 돈이 없어서 못 쓰든 시간이 없어 안 쓰든 돈 쓰는 경험이 너무 없으면 돈 욕심도 사라지는 법이다. 사람이 돈 욕심이 없으면 도를 닦게 된다. 종교인이 될 게 아니라면 늘 일정한 무력은 있는 게 좋다. 삶의 동기부여 차원에서라도 돈 쓰는 감각은 유지하자. 5. 게임과 인터넷 중독. 게임을 하거나 인터넷 커뮤니티 활동 자체가 문제되는 건 아니다. 오히려 적당히 즐기면 삶의 활력이 된다. 다만 그것이 과하면 무기력증으로 연결되기 쉽다. 게임이나 인터넷 커뮤니티에 중독되면 밤새도록 할 확률이 높고 잠이나 식사 등 모든 삶의 균형이 무너진다. 특히 그 안에서 좋은 얘기보다 안 좋은 얘기 위주로 오가는 경우가 태반이라 부정적 사고를 만드는 데 한몫한다. 중요한 것은 예방이다. 무기력증이 만성화되면 호르몬에도 변화가 생겨 우울증으로 연결되기 쉽다. 무기력증은 치료가 어려운 만큼 예방에 신경 써야 한다. 훌륭한 습관 만들기는 못해도 안 좋은 습관 피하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다. 몸을 움직여라. 뭐가 됐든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야말로 무기력증 예방에 최고다.